무더운 여름에 음식을 시원하게 보관하기 위해서 아이스팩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사용할 때는 좋았지만 사용하고 나면 어떻게 버려야 할지 고민이 됩니다. 아이스팩 버리는 방법은 보통 겉표지에 표시되어 있을 거예요. 비닐류라는 문구 그대로 분리수거하면 됩니다. 하지만 어떤 아이스팩 안에는 고흡수성 수지라는 화학물질이 들어있어요. 이는 자기 무게보다 수십에서 수백 배까지 물을 흡수하는 수지입니다. 재료 자체가 물을 빨아들이는데 흡수량도 많고 웬만한 압력에는 물을 방출하지 않아 기저귀나 생리대를 만들 때 흔히 사용하는 재료입니다. 이 내용물은 말리면 수분이 증발되지만 증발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바로 이 땡땡 가루를 뿌리고 섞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물처럼 변한 것을 보입니다. 마치 고흡수성 수지가 용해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아래쪽에는 고흡수성 수지가 그대로 남아 있답니다. 이것은 고흡수성 수지 안에 있던 물이 빠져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삼투 현상이라고 불리는데요. 그것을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소금입니다.
삼투 현상이란 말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마치 배추를 절이는 것과 같습니다. 배추에 소금을 뿌리면 배추에 있던 물이 빠져나와 배추의 부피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런 현상을 삼투 현상이라고 합니다. 물을 흡수한 고흡수성 수지에 소금을 넣으면 수지를 감싼 막 밖으로 물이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고흡수성 수지 알갱이가 작 변하고 물로 변한 것처럼 보입니다. 비커를 살펴보면 위쪽에 물이 있고 아래쪽에 고흡수성 수지가 가라앉은 모습이 보입니다. 이를 거름장치를 이용해 분리해 보겠습니다. 깔때기 아래쪽에 물이 모입니다. 시간이 흐른 뒤 거름종이에는 고흡수성 수지만 따로 모이게 됩니다. 걸러진 고흡수성 수지는 일반 쓰레기에 버리면 되고 아래쪽 빠져나온 물은 개수대에 버리면 됩니다. 슬기롭게 아이스팩을 분리수거합시다.